안녕하세요, 민물고기연구소입니다. 자, 뭐 상의 쓰리 인 원 자켓입니다. 예. 뭐 지금 낮에, 예, 낮 같은 경우는 조금 포근합니다. 예, 낮 같은 경우는 이런 안에 내피 같은 거 착용 안 하고, 예, 외피만 착용을 하시면 되고요. 여기 뭐 지금 여기 외피 사진이 있는데, 어, 외피만 착용을 하시면 되고요. 이 외피 또한, 예, 방수 투습이 되는, 예, 고성능의 자켓입니다. 예, 고투습 방수 자켓이고요. 어, 이제 뭐 겨울 들어간다, 아니면은 뭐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밤, 예, 해가 떨어지고 이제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간다. 예, 그럼 이제 안에 뭐 이제 결합해서, 예, 내피, 외피 같이 결합해서 착용을 하면 됩니다. 예. 이것 또한 지금부터, 어, 겨울까지 이렇게 쭉 뭐 착용이 가능한데, 뭐 출시 가격에도 뭐 지금 사십만 원대, 사십만 원 가까이, 거의 사십만 원 근접한 가격에 나와서 지금 뭐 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사만 원 판매하고 있는데, 어, 사이즈는 백오예요. 제가 한번 추천을 드렸었죠. 예, 추천드리고 난 다음에, 어, 백오 사이즈만 남았어요. 백오 사이즈. 자, 백오 사이즈만 남아있는데, 어, 제가 굳이 백 사이즈 입는 분까지 구매하시라고 말씀은 드리지 않는데, 저 같은 제 개인적인 기준입니다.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, 예, 겨울 들어가 가지고 이제 뭐 노지에 출조한다, 예, 이럴 경우에는 저, 저 같은 경우 백오 사이즈 의류를 많이 착용하지만은, 겨울 들어간다 그러면은 저는 한 치수 크게 백십 사이즈 다운 점퍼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심지어는 이제 백십오 사이즈 다운 점퍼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. 예, 뭐 이유는 뭐 다 아실 겁니다. 안에 이제 내피라든지 내의, 예, 동내의, 뭐 아니면 뭐 겨울용 이제 티셔츠, 예, 이런 거 이제 여러 장 껴입다 보니까, 예, 동일 사이즈의 다운 점퍼를 착용하면은 입지를 못합니다. 예, 그래서 어차피 한 치수 더 큰 사이즈를 착용하기 때문에, 내가 만약에 뭐 겨울에 들어가 가지고, 어, 안에 뭐 동내의, 지금 여기 있는 내피하고 외피 외에도 안에 이제 뭐 이너웨어라든지 더 두껍게 착용한다 그러시면 백, 백 입는 분도 백오 사이즈를 착용하셔도 돼요. 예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백오 사이즈 기준으로 겨울 날씨에 따라 가지고 세분화시켜서 이제 뭐 백오 사이즈를 입는, 뭐 착용하는 다운 점퍼 백십 사이즈를 구-, 뭐 꺼내 가지고 안에 이제 이너웨어 더 착용하고 이제 입는 거, 아니면 더 추워지면 이제 백십오 사이즈까지, 예. 저는 이제 뭐 사이즈별로 가지고 있는데, 여러분들께서 뭐 그렇게 세분화 시켜 가지고 구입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. 어, 겨울용으로 앞에 제가 지금 추천드렸던 다이와 낚시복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백 사이즈인데 백 사이즈를 구매하셔가지고 막상 보시면은 어 이거 왜 이렇게 크지 하고 한 치수 왜 이렇게 크게 나왔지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겨울용 낚시복도 일반적으로 여름용 낚시복하고 틀리게 한 치수가 크게 나옵니다. 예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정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한 치수가 뭐 크게 나와 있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정치수, 정 사이즈로 그냥 백오 사이즈를 구매하신 분들은 백오 사이즈 구매하시면 되고요. 내가 안에 뭐 겨울까지 깊은 겨울, 예, 추운 겨울까지 감안한다 그러시면은 뭐 백 사이즈 착용하신 분도 착용하시면 돼요. 어, 백오 사이즈.
이거 지금 또 마운티아라서 이제 또, 또 제가 또 마운티아 직원, 예, 마운티아 직원이다 하시는 분 댓글 계시던데, 이분은 마운티아 직원이다. 예, 마운티아 직원이 만약 앞에 다이와 낚시복하고 뭐 앞에 지세놓은 뭐 이런 거 추천하면은, 예, 마운티아에서 이, 잘립니다. 예, 마운티아 직원들은 마운티아만 추천을 해야 되는데, 저는 이렇게 나오면 그냥 다, 예, 여기 지금 쿠폰 받으시고요. 자, 여기도 뭐 설명이 있어요. 예, 마운티아 월, 마운티아가 원래 자세한 설명을 안 하기로 유명하죠. 예, 그래서 제가 항상 구매한 것들 기준으로 덧붙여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, 예, 방수 투습 기능 이 레이어 방수 자켓, 그 폴라폴리스 내피가 있는, 예, 쓰리 인 원 자켓입니다. 예. 자, 검색창에다 마운티아 포텐 쓰리 치시면 되고요. 마운티아 포텐 쓰리. 얘는 뭐 여성용이 색상이 이제 여성용 틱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뭐 혼란을 일으킬 건 없을 것 같아요. 여성용 뭐 사만 칠천 원인데 마운티아 본사 사만 사천 원. 예, 그리고 여기 이제 최저가 다른데 이제 사만 육천 원. 여기 전부 다 지금 전부 다 어디 들어가시던지 전부 다 이제 백오 사이즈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. 예. 백오 사이즈. 여기 최저가에는 다 백오 사이즈밖에 없어요. 예, 백오 사이즈 기준으로, 어, 제가 앞에 말씀드린 대로, 예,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사이즈는 백오 사이즈. 예, 그대로 클릭하고 들어가시고요. 백오 사이즈 한정이고, 요 쿠폰 요거 단돈 천 원이라도 더, 더 저렴하게 만 원 이상 결제 시 사용 가능하니까, 예, 지금 얘 옷 가격이 지금 사만 원 되죠. 예, 뭐 사용이 가능하니까 얘까지 해가지고 천 원 더 할인 받으시고요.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구매를 하시고요. 구매하시기 전에 또 앞서가지고 지금 시월 달에 구매하신 분들 이제 상품평, 예, 후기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저녁. 예, 요즘 뭐 여섯 시 되면은 밤이죠. 예. 바로 그리고 날씨도 바로 막 추워지고, 어저께가 김포 쪽이, 예, 새벽 세 시에 김포 쪽이 철수할 때 온도가 삼 도, 삼 도인데 체감상 이거는 다운점퍼라든지 이런 방한용 의류를 갖추지 않으면 밤낚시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. 아, 지금 한낮에는 또 더워요. 한낮에는 굳이 또 이런, 이런 거 없이, 어, 방한 준비를 한낮에는 안 해도 되는데, 예, 차량에 하나 정도는 구비를 하시는 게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낚시라든지 등산 캠핑을 다니신 분들 한해 가지고는요. 예, 제가 그런 분들 한해 가지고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참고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